비서실장입니다. 새로운 또 월요일이죠. 오늘 구매한 거는 복숭아 한 30박스. 밀감이 비쌉니다. 10kg 8만원 도매 가격 4박스. 계란 50개 싸게 팔죠. 사이머스키 한 50개 했죠. 사이머스키는 요거 좋죠. 요거 4kg 알 굵은 거, 알 굵죠. 요거 뭐 반값이면 반값. 회장님이 야, 니 벌어 물어. 보통 2kg가 좋은 건 25,000원, 3만원 가까이 도매하죠. <laughs> 4kg 알 굵은 거 최고 좋은 거 보시죠. 4kg 5송이. 회장님이 고생했다고 2만원. 이거 유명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가야곤 장터 왔어요. 장터. 오늘 돈을 벌려고 온 게 아니고 토요일 일요일 더위를 먹었습니다. 더위를 먹어가지고 커피 한잔하고 바람 쐬러 왔습니다. 오늘 뭐 팔아봐야 뭐 한 5만원 아직 개시를 못하고 이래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비서실장님. 월요일입니다. 어제 토요일 일요일은 더위를 먹은 것 같습니다. 정신이 없었습니다. 또 인간의 그 회복력이라는 게 뭐냐면은 자고 나면은 또 오뚜기처럼 일어나죠. 조금 낫습니다. 그래서 어제는 본사에서 잤습니다. 본사 시원한 신선 냉장고에 한 30분 들어있으면은 모든 신체가 정상이 됩니다. 온도는 6도 7도 정도 되는데요. 그래서 몸이 쫙 부풀어 있던 게 쫄아들죠. 본사에서 자고 새벽 4시에 물건 실어 가지고 가야곤 장터, 지금 시간이 6시입니다. 장터 오가지고 팔리면 팔리고 이래갖고 8시 되면 하삼동 커피 문을 엽니다. 커피 한잔하고 용가리 가게 가서 요거 좀 하고, 그래서 월요일은 막 또 부전시장 가서 메론 싣고 1호점 가서 또 짐 내리고, 카페 배달 좀 하고, 서면점 가가지고 이제 장사를 시작하죠. 패턴이 그렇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은, 토요일은 비가 왔죠. 장터에. 엄청 힘들었습니다. 아마 생애 최근 들어 몇 년 안에 이렇게 힘든 날이 있었나 할 정도로 힘들었습니다. 일요일은 사람이 없었습니다. 비온 뒤끝이라서. 하지만 토요일 200만원, 일요일 토요일 200 한 3, 4만원, 일요일 105만원. 뭐 좀 덜 팔았죠, 지난주보다. 그래서 더위를 먹어갖고 일요일은 서면점은 오후 2시에 문을 열었습니다. 좀 쉬다가, 인간이라는 게 회복력이 대단하죠. 또 벌떡 일어났습니다. 이번 주 시작입니다. 출근하시겠죠. 또 주말 또 여행도 가신 분도 있고 나들이 가신 분도 있는데 생애 최고의 월요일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. 비서실장이 이렇게 삽니다. 이번 주 또 열심히 해야죠. 항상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뭐라고 이런 말 쓰죠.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여기는 부산 진구 가야동 약수터 입구 비서실장 주말 장터하는 곳이고, 비서실장은 부산 진구 서면 문화로 또 전포동에서 가을 가게를 하는 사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은 현재 6시 10분 정도 된 가야동 약수터 입구에서 비서실장에서 고맙습니다.